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일요일입니다. 네, 오늘 제가 어제 잠시 그 사월 하순 그 사월 이십삼일 전으로 어, 실시해야 될 복분자 밭의 관리, 어, 제초 관리라든지 비배 관리, 그리고 수분 관리, 그리고 이제 사월 이십육일 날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어 가지고 어, 배수 이런 부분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어, 밭에 개화전 방제 약제살포라고 있습니다. 약제살포, 어, 약제살포를 하면서 어, 약제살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그 잠시 전환을 하고요. 어, 우선 저는 그 약대는 지금 이게 그 고성능으로 준비는 되어 있지만은 오늘 고성능을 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충전식 어, 분무기 어, 한 마리씩 짊어지고 하는 건데요. 아, 치지 않은 이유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바닥에 제초 매트를 아직 깔지 않은 상태라서 중간에 이런 벽돌이 있어 가지고 그 호수가 걸립니다. 그래 걸려서 혼자서 땡 당기고 하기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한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 충전식 분무기를 이용해서 약을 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지금은 꽃의 꽃눈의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요. 아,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빈틈이 없죠, 이제요. 예, 빈틈이 없는데 이제 어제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요런 줄기가 일종의 일단의 그 결과 모지입니다. 여기서 곁순, 곁눈이 이렇게 결과지를 빼고요. 여기서 이제 그 꽃이, 꽃눈이 생깁니다. 생겨서 끝에 보면 이렇게 이제 조만간에 꽃이 필 것 같은데요. 작년에는 참고로 사월, 사월 이십칠일 날 꽃이 피었습니다. 좀 빨리 피었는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아마 사월 말 내지는 오월 일일쯤 피지 않겠나 라는 생각입니다. 아, 저는 참고로 이 복분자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꽃이 지고 나면 영양제는 살포할지 몰라도 약은 살포하지 않습니다. 왜? 사실 복분자에 씻어 먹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도 먹고 뭐 판매도 하지만은 약을 치지 않고 어, 관리를 위해서 제가 영양제는 살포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제가 쓰는 그 참고로 그 분무기 끝에 이 노즐은 아사바에서 나온 아사바 미니 제트입니다. 요거 한 개 만 팔천 원 가는데요. 제가 왜 이것을 쓰는가 하면 기존 이 분무기에 장착된 노즐은 좀 그 아무래도 그 분사가 좀 곱게 되지 않습니다. 이 요 미니 제트 요거는 그 회오리 치듯이 그 바람이 그 회오리 바람에 불듯이 그렇게 그 약액이 어 퍼지면서 아주 안개처럼 그렇게 분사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노즐은 이 아사바 그 미니 제트를 사용한다. 아, 이게 지금 꽃도 안 피는데 벌이 되더네요. 이게 제가 한 번 더 조금 더 좀 이따가 더 설명드리겠지만은 벌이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꽃이 안 피는데 제가 이 약을 치기 전에 지금 쪼꼬를 첫 번째 고를 제일 먼저 쳤는데 그 아로니아 블루베리에 제가 곤충 유인제를 살포를 했었거든요. 아마 여기에도 미세하게 그 유인제가 약액이 남아서 아마 묻어서 그런가 봅니다. 아주 미세한 양만 가도 지금 벌이 이렇게 오네요. 제가 좀 이따가 그 블루베리 아로니아의 벌 유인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벌이 상당히 귀합니다. 아마 내행해 받고 각종 병 때문에 양봉 얻기가 되게 어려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곤충 유인제를 쳤는데, 아, 여기엔 지금 약액을 쳤는데 지금 미안하게 벌이 오네요. 예, 참고로. 아, 그리고 어, 제가 요거, 아, 참 미니제트 분사되는 모습 잠깐 보여드려 볼게요. 왜냐하면 궁금해 하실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좀, 어, 배부식, 아, 충전식 분무기를 메고 있는 상태인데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돌려서 어떻게 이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잘 안 보이나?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보면 그 약액이 되게 곱게 나옵니다. 약액이. 예, 이렇게 제가 어, 미니제트를 활용해서 약을, 약을 치고 있다. 여기 노즐값은 비싸도 또 그 값어치는 하더라고요. 그 값어치는.
그리고 이제 이 시기에 방제해야 될 것은 뭐냐? 예, 어제도 잠시 설명드렸지만 복분자에 일단 기본적으로 생기는 병, 먼저 흰가루병, 눈에 잘 안 보입니다. 하지만 흰가루병이 있습니다. 예, 장미과 식물의 대부분의 장미과 식물은 잎 뒷면에 보면 흰가루병이 있는데 보이지 않는, 않는 이유는 약을 잘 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장미과 식물에 대표적으로 흔히 보는 장미 있죠. 많이 보이는 게 응애, 그리고 진딧물, 그리고 총채벌레, 이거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열매를 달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복분자에는 특별히 또 뭐가 문제되느냐 하면 잿빛 곰팡이병, 잿빛 곰팡이, 곰팡이병 방지해야 되고요. 그리고 잎에, 이 복분자에 가장 많이 치명적인 게 뭐냐, 잎에 생기는 점무늬병, 그리고 줄기에 생기는 탄저병 이런 게, 탄저는 뭐 크게 문제 안 되지만 점무늬병은 심각합니다. 또 탄저는 나무가 죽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필히 방제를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어, 살포한, 제가 선택해서 살포한 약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아, 저 인간은 무슨 약을 치는지 라고 궁금해 하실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잠시 제가 친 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이동할게요. 예, 제가 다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아, 제가 보여드리는 제 분무기, 이렇게 아사바 미니 제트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참고로 이렇게 생겼다 라는 말씀드리고, 아, 제가, 아, 제가 지금 밭에 물을 주기 때문에, 아, 잠깐 제가, 아, 모다를 잠시 끄고, 아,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다를 끄고, 아휴, 시끄러우니까. 예, 제가 지금 점적으로 밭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설명드렸지만 끝에 물이 안 간 부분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사용한 약입니다. 좀 많이 사용했죠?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우선 종합살균제입니다. 카디스, 제피, 어, 등록된 것은 잿빛 곰팡이병, 점무늬병, 흰가루병, 어, 탄저병 등 이게 종합입니다. 아, 종합살균제. 물 한 말 이십 리터에 오, 오 씨씨, 오 밀리리터. 어, 그리고 이게 백이십오 밀리리터라도 이게 물 이백, 물 오백입니다. 어, 두 손 반이죠. 예, 카디스, 살균제 카디스 들어갔고요.
그리고 나방하고 총채 때문에 에이팜, 에이팜 넣습니다. 나방 총채. 그리고 복분자를 좋아하는 그 노린재, 아, 노린재 복분자 참 좋아합니다. 예. 예, 노린재 방제로 해서 팬텀 들어갔고요. 한 말당 십, 십 그램. 예, 에이팜도 한 말당 십 밀리리터. 예, 그리고 진딧물, 아까 장비과 식물은 진딧물 생긴다 그랬죠. 그리고 깍지벌레, 이거 응애도 겸합니다. 해서 모벤토 한 말당 물 이십 리터당 어, 십 씨씨 이렇게 썼고요. 예, 그리고 이것은 뭐냐, 지금 영어로 적어 놨는데요. 예, 이게 그 트리그 비입니다. 트리그 비. 아, 영어로 써서 제가 잘 못 알아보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직 통을 안 버렸습니다. 여기 지금 트리그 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음, 트리그 비, 어, 냉해 예방, 웃자람 방지, 가의 크기 유도, 뭐 이렇게 적어 놨는데요. 트리그 비, 예, 트리그 비, 예, 미국 환경보존협회에서 그 했는, 이, 아, 수입한 겁니다. 이거, 예, 수입한 거. 예, 트리그 비, 예, 요거 사용했고요. 트리그 비. 그리고 제가 지금 에스비 미네랄을 쓴다 했는데, 아유, 제가 한 통 치고 나니까 이게 앵꼬 됐더라고요. 아이고, 제가 이거, 이거를 사-, 제가 좋아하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질소, 인산, 가리, 그리고 뭐 칼슘, 마그네슘, 황, 탄소, 산소, 염소, 그리고 기타 이렇게 아연, 어, 그리고 뭐 차도 스물네 가지 이렇게 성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눈에 띄는 것이 뭐냐면 마그네슘, 황, 그리고 붕소, 아연, 그리고 칼슘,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이게 에스비 미네랄, 아, 이 녀석을 제가 많이 쓰는데, 아, 이게 좀 다 사용을 다 해가지고 갑자기 구할 수가 없어서 또 여유분이 한 개 더 있는 줄 알았더니 마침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에스비 미네랄 대용으로 마침 있는 어, 미리건 알파 대유, 대유에서 나온 겁니다. 미량요소 미리건 알파. 예, 여기는 각종 미량요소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예, 미량요소 이렇게 보시면 뭐 붕소, 아연, 망간, 뭐 구리, 몰리브덴 등 이런 미량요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영양제는 트리그 B와 미리건 알파를 사용했다. 처음에는 요 에스비 미네랄을 사용했지만은 아, 재고가 없어, 어, 떨어져 가지고 그렇게 사용했고, 전착제, 제 카바를 사용했습니다. 카바는 아, 지금 이게 수도자고는 십 씨씨인데 일반 그 작물에 쓸 때는 저는 그 삼분의 일, 삼 씨씨나 사 씨씨밖에 넣지 않습니다. 아주 소량만 넣는다. 살포할 때 참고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약은 잠시 이동을 할게요. 보통 흔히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약은 언제 치는 것이 좋으냐? 약은 하, 참 아주 단순한 질문인데요. 약은 언제 치는 것이 좋을까? 그러면 제가 반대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물은 언제 마시는 것이 좋을까? 예, 갈증이 났을 때 먹, 먹는다. 아니면 목말라 죽을, 죽기 직전에 먹는다. 아니면 목이 마르기 전, 갈증이 나기 전에 먹는다. 아마 의사들에게 물어보면 다들 목이 마르기, 마르기 전, 갈증이 나기 전 미리 먹는다 라고 다들 말씀하실 겁니다. 예, 그게 정답입니다. 약을 언제 치는 것이 좋으냐? 병이 생기기 전입니다. 병이 생기기 전, 병이 생기기 전, 건강할 때, 건강할 때 영양제도 주고 건강할 때 약액도 처방해서 이 나무가 늘 건강하도록, 늘 건강하도록. 제가 늘 하는 인사가 있죠. 늘 건강한 웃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인사를 하는데, 이 약액을 치는 이유는 늘 건강하도록 하는 겁니다. 우리 농작물을 지켜서 많은 수확, 즉 다수확을 하기 위해서 이 약액을 치는데요. 물 주는 것도 마찬가지죠. 제가 조금 전에 물을 줬는데 제가 점적으로 요 시기는 지금 물이 많이 필요한 시기라서 위에는 지금 마른 것 같아도 안에 파보면 온통 물입니다. 이 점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 습기 많죠. 예, 내일 모레 비가 온다 해도 당장 오늘 목이 마르면 안 되겠죠. 예, 비가 오면 배수를 통해서 물이 또 흘러가면 되니까 어, 일단은 물을 줬다. 물을 준다. 마찬가지로 약도 언제 취하면 좋으냐? 건강할 때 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 내일 모레 비가 온다 그러면 또 언제 취해야 되느냐? 어떤 분들은 야, 어, 비가 오면 약액이 씻기기 때문에 약이 아까워서라도 뭐 비 오고 난 다음에 친다는 분들 계세요. 자기들 딴에는 좀 아끼려 그런지 몰라도, 자, 그러면 약을 맞고 건강한 상태에서 영양제도 받고 해서 비를 맞는 거와 쫄쫄 굶고 무방비 상태에서 비를 맞는 것, 어떤 것이 나무에게 유리할까요?
저는 늘 강조합니다. 비 오기 전에 미리 예방 차원에서 약을 쳐라. 예, 모든 농작물은 예방 차원에서 약을 쳐야 되지, 그 병이 걸리거나 어떤 증상이 나타나거나 그럴 때는 어, 급하게 보조적인 차원이지 본방제는 아닙니다. 급하게 추가 방제를 하는 것이지, 기본 방제는 늘 비가 오기 전에 어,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또 이제 그 저런 경우도 있습니다. 약을 칠 때 보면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잎에, 아, 이게 노린재도 보이네요. 이렇게 여기 애무니고리 장님 노린재 같습니다. 자, 제대로 잡히나 모르겠다. 보이죠? 제가 노린재 없는 줄 알고 알았지만 그래도 혹시나 아, 어차피 복분자는 노린재가 있을 거라 상, 생, 어, 상상을 하고 예측을 하고 제가 팬텀을 넣었었는데요. 예, 역시나 노린재가 있네요. 예. 원래 그 살균, 살균제는 미리 어, 예상을 하고 치고요. 살충제는 예찰을 해서 한두 마리 보일 때 친다는데, 근데 이 복분자는 또 특수성이 있습니다. 뭐냐? 꽃이 지고 열매가 맺힐 때는 사실 약을 치기 힘드니까 미리 미리 어, 있을 거라 예상하고 어, 방제를 하는 거죠. 방제를. 그리고 약액을 칠 때는 늘 잎의 윗면보다는 뒷면에 약액이 묻도록 밑에서 위로 시올려 친다는 느낌으로 약을 좀 쳐줘야 된다. 그래야지 잎 뒷면 기공에 약액이 충분히 묻어서 그 엽면습 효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약액을 칠 때는 양쪽에서 고루 약이 묻도록 약을 쳐주셔야 되고, 잎의 뒷면에 약이 묻도록 해주면 좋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조금 전에 제가 설명할 때 아직 꽃도 안 폈는데 벌이 서성거린 걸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제가 그 아로니아, 아로니아 그리고 블루베리, 예, 벌이 아마 저기 한 마리 보면 여기도 많이 왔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곤충 유인제를 치기 전에는 벌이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한번 볼게요. 물론 그때 시간상으로 그때 아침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이었기 때문에 벌이 없을 수도 있는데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제가 아로니아 지금 꽃이 활짝 폈는데요. 이 아로니아 전지법은 별도 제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꽃이 활짝 오고 키를 낮춘 방법, 하계 전지 방법, 이런 부분은 제가 별도로 설명드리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로 지금 꽃이 폈는데, 예, 참고로 이 아로니아는 많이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지금 가격이 처음에는 아로니아가 돈 되는 작물이라서 엄청나게 많이 심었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할 것이 많이 심다 보니까 이게 과잉이 되고, 그래서 처음에는 키로에 만 원, 팔천 원 하던 것이 나중에는 키로에 천오백 원, 이천 원, 즉 인건비도 건지기 힘들다. 그래서 다 눈물을 머금고 뽑아내서 그 신문 기사에 그렇게 뽑았더구만요. 아로니아의 눈물, 아로니아의 눈물. 예, 아 진짜 멋지게 뽑은 제목 같아요. 그러니까 이 귀농을 하시고 작물을 선택할 때도 예, 본인 책임하에서 신중하게 할 필요는 있다. 남들 따라가지 말아라. 예, 장래의 미래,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 모든 걸 감안하고 그렇게 선택을 해야 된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곤충 유인제다 보니까 아, 벌부터 시작해서 각종 곤충이 다 보이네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벌 보이죠? 예, 벌이 열심히 지금 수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 벌이 한두 마리 있는 게 아니라 어마무시하게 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영상을 어떻게 잡을 방법이 막 이렇게 날, 날리는 게 보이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지금 날리는 게 보입니까? 이렇게. 예, 이게 지금 곤충 유인제를 살펴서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송이송이마다 지금 다 벌들이 있는데 보이죠? 꽃도 많이 왔죠? 이렇게 보시면 곤충 유인제다 보니까 이렇게 나비까지 왔습니다. 나비. 아유, 참. 이게 곤충만 유인하는 것이 아니라 수정을 돕고 이 파리도 와 있네요. 참. 아마 얘네들도 자꾸 건드리기 때문에 아마 수정을 도울 것 같습니다. 예, 향이 나니까 이렇게 요거는 벌 같지는 않은데 모양이, 예, 얘도 뭐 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곤충 유인제입니다. 이게 향긋한 냄새가 나면서 수정을 돕고 이 아미노산제가 돼가지고 어, 과, 과의 어, 모양도 잡아주고 막 이런 부분들 하는 건데요. 예, 이름은 대유 허니문 골드입니다. 대유화학에서 나온 특급품인데요. 허니문 골드. 어, 참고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여기 아까 살포하다고 하고 첫 번째 골 이제 농약처 섞어서 살포했는데 꽃이 피지 않아도 벌이 서성일 정도로 이렇게 유인이 잘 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참고로 제가 다음에 복분자 꽃이 펴도 이 유인제는 살포할 겁니다. 왜? 복분자 꽃 필 때 뭐가 꽃이 피느냐? 아카시아 꽃이 핍니다. 복분자가 원래 밀은 작물인데 벌이 많이 옵니다. 많이 오지만은 아카시아하고 서로 맞짱을 떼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보조적으로 제가 그 허니문 골드 쳐서 곤충을 유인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농약 살포할 때, 아, 영상이 길어지는데 그래도 참고로 제가 설명도 드리면 우리가 흔히 하는 그 표현이 있죠.
물 한 말, 물 두 섬 반, 물 백 리터, 이십 리터, 뭐 오백 밀리리터 이런 단위 되게 헷갈릴 겁니다. 농사 처음 짓는 분들은. 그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참고로 그 물 한 말은 리터로 이십 리터입니다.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 그리고 그 한 마리 이십 리터니까 스물다섯 말, 스물다섯 말은 물 오백 리터. 흔히 이제 그 약액에 보면요, 약통 자체가 오백 리터가 많다 보니까 오백 리터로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약액을 살포하는 에스에스기, 예, 고속 살분무기죠. 어, 성용, 어, 성용 에스에스기. 그게 역시나 오백 리터, 물 두 섬 반, 뭐 오백 리터, 스물다섯 말 같은 말입니다. 예, 한 섬이 물 이백 리터거든요. 두 섬이면 사백 리터, 두 섬 반, 반이니까 오백 리터죠. 그래서 촌에서 부르는 말들이 보면요, 물 오백 리터다 하기도 하기도, 하기도 하고, 두 섬 반, 옛날식으로 두 섬 반이다 이야기하기도 하고, 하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예 계량형으로 해서 오백 리터, 오백 리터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일 리터에 천 밀리리터, 이십 리터에 한 말, 백 리터에 다섯 말, 오백 리터에 그 스물다섯 말, 두 섬 반, 예, 같은 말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어떤 분들은 그 뭐 백 밀리리터, 백 씨씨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밀리리터와 씨씨는 같다 보시면 됩니다. 같다고, 에, 같다 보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에, 오늘 여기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복분자의 약치는 방법, 이유, 그리고 제가 쓰는, 어, 처방약, 왜, 이런 말씀을 드려봤고요. 그리고 곁들여서 지금 블루베리와 아로니아의 꽃이 피고 있는데 제가 곤충 유인제, 곤충 유인제를 살포했다 해서, 어, 곤충이, 어, 노는 모습 잠시, 예, 여기도 꽃가루가 많아서 곤충들이 화분하고 많이 채취합니다. 예, 향기도 있고 이것도 참 미른 작물이거든요. 예, 그래도 멀리서 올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곤충 유인제를 살포했다, 이런 설명 한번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늘 항상 건강한 웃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